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과학 커뮤니케이터 항성입니다. 마술과 과학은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둘 다 우리의 인식을 뒤흔들고 불가능해 보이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정말 특별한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올해 칠월 이탈리아에서 마술계의 올림픽이라고 불리는 피즘이 열립니다. 삼 년마다 열리는 이 대회는 전 세계 마술사들이 꿈꾸는 최고의 무대이죠. 저 역시 마술을 사랑했던 시절이 있었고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우리나라의 이은결, 최현우 마술사와 함께 피즘에 여러 차례 참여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느꼈던 것은 한국의 마술의 수준이 정말 놀랍다는 것이었죠. 이번 피즘 이공이오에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열 명의 마술사가 출전을 합니다. 이미 한국 마술은 전 세계에서 그 실력을 인정받고 있는데 이번 대표팀의 기량은 정말 기대 이상입니다. 그런데 여기 더 특별한 기회가 있습니다. 바로 마술원정대. 세계 무대로 떠나기 전에 이들의 완성된 공연을 미리 만날 수 있는 프리뷰 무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부터 유월 이십구일 일요일까지 총 사 회 공연이 진행이 되고요. 서울 성수아트홀에서 진행이 됩니다. 더욱 의미 있는 것은 이 공연의 모든 수익금이 대표팀의 출전 경비로 전액 기부된다는 점입니다. 관객 여러분의 박수 하나하나가 곧 응원이 되는 셈이죠. 세계 무대를 향한 대한민국 마술사들의 여정을 함께 시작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마술이 보여주는 불가능의 예술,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과학적 원리와 마술사들의 창의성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저도 함께할 예정이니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마술원정대 화이팅!